저는 이번 영상에서 프로듀서와 디렉터의 개념을 분리하여 디렉터로서의 행보가 어땠는지를 다루고자 합니다. 때문에 마비노기의 게임성을 해친 많은 상업적인 요소는 이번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으려 합니다. 사실 디렉터의 캐시 아이템 관여 여부는 케바케입니다. 넥슨 마비노기 팀이 어떻게 운영되는지는 저는 모릅니다만 디렉터가 캐시 아이템에 관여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이야기하려 합니다. 디렉터는 게임 개발의 총괄 담당자로서 개발 방향을 제시하고 프로젝트를 구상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마비노기 관련 크리에이터로서 다른 알피지들을 많이 참고하는데요. 제가 느끼는 게임 디렉터라는 자리는 욕받이네요. 게임의 개발진을 대표하는 얼굴인 디렉터. 지금까지 여섯 명의 디렉터가 마비노기를 거쳐갔으며 현재는 느그웅으로 불리는 박웅석 디렉터가 마비노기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그럼 역대 디렉터들이 무슨 일을 하였고 무슨 욕을 먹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마비노기의 디렉터들은 이름보다는 닉네임으로 불리는 것을 선호했던 것 같습니다. 이름보다 나크라는 닉네임으로 유명한 마비노기의 아버지 김동건 디렉터. 내향적인 사람들도 친구를 사귈 수 있는 게임을 만들고 싶었다는 생각으로 대한민국 게임대전 이천이에서 마비노기를 처음으로 공개하고 엄청난 호응을 얻게 됩니다. 게임에 다정함이 녹아있게 만들고 싶다는 마음으로 빵을 챙겨주고 생일을 기억해주는 나오, 작은 것을 나누는 캠프 sharing 등으로 대표되는 시스템을 통해 게임 내에서도 친구를 사귈 수 있게 도와주었죠. 그 외에도 기존 알피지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전투 시스템을 마비노기에 적용했습니다. 직업 구분이 없다는 것, 환생 시스템 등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마비노기의 가장 큰 특징은 기승전결의 스토리라는 요소를 중요하게 다뤘다는 겁니다. 이처럼 주류였던 알피지와는 반대되는 요소가 많았죠. 덕분에 매니악한 사람들이 하는 게임이라는 이미지가 생겼지만 매니아들에게는 많은 사랑을 받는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게임을 만드는 것과 유지하는 것은 달랐던 걸까요? 자체 개발 엔진이라는 한계 때문인지 렉도 넘쳐났고 때문에 개발자들은 매일 야근을 해야만 했죠. 팀 구성원들이 하나씩 나가 떨어지고 자신도 결국 번아웃되는 경험이 너무 힘들었다고 김동건 디렉터는 엔디씨 이공일구에서 밝혔습니다. 몇몇 디렉터들은 지금도 게임 내에서 캐릭터의 모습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게임의 기틀을 세운 김동건 디렉터는 이쯤 누워 계셨는데 없어졌네요? 책만 남겨두고 떠나가셨습니다. 지금 김동건 디렉터는 마비노기 모바일로 새로운 도전을 준비 중이십니다. 저도 기대하고 있지만 과연 잘 될까요? 디렉터로서의 나크는 떠나갔고 기존 기획팀장이었던 인플레인즈님이 디렉터가 됩니다. 지 포부터 지 식스가 뻥 비어있는데 많은 호평을 받았던 스토리텔링 방식의 제너레이션보다는 대규모 이리아 대륙의 수수께끼와 그 단서들을 곳곳에 숨겨둔 방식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갔기 때문입니다. 스토리와 그에 관련된 플레이 분량을 만드는 것이 인력과 비용이 많이 들었기 때문이었다고 나크 팀장이 밝혔죠. 그리고 후회한다고 했고요. 굳이 비어있는 이 시기에 업데이트에 제네레이션을 갖다 대자면 지 포 대륙 느낌의 이리아 대륙 추가, 지 파이브 사막 느낌의 필리아 대륙 및 엘프 종족 추가, 지 식스 설원 느낌의 발렌스 대륙 및 자이언트 종족 추가 정도가 있겠네요. 이 기간에는 지역과 종족이 추가되는 업데이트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 외 주요 업데이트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도 인간의 필살기인 파이널 히트 스킬이 추가되었으며 그 이후로 유저들이 메인 왜 안 내냐고 얼마나 성토했는지 열대우림 느낌의 클루클레와 함께 메인스트림의 업데이트가 지 세븐이라는 이름을 달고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분량도 정말 짧고 보상도 없지만 말이죠. 그리고 나름 제대로 된 메인스트림인 지 팔 드래곤을 업데이트하였습니다. 정말 정말 불호가 많은 스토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와 함께 화산 느낌의 자르딘 지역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종족 특화 스킬인 윈드브레이커, 타운트, 파이널 샷이 추가되었으며 우편 시스템이 이때 추가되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신규 종족과 지역 업데이트는 좋았고 챕터 일 같은 스토리를 기대했던 유저들은 화딱지가 나버리는 상황이니 또 하나의 기틀만 세웠던 디렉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임즈 디렉터는 탈틴에 누워 계십니다. 마비노기 영웅전 유저들에게 엑시 서버, 아니 아니 째서버로 유명한 한재호 디렉터. 이 시기에 가장 중요했던 업데이트는 바로 부분 유료화일 것입니다. 두 시간 지나가면 잡아가는 놔가장을 다시 안 봐도 된다는 것 때문에 죽은 게임도 살린다는 부분 유료화로 신규 유저들이 엄청나게 몰려들었습니다. 게다가 큰 진입장벽이었던 환생을 무료로 할 수 있게 해줬어요. 하지만 돈 쓴 사람은 환생을 더 자주 이용할 수 있게 해줬죠. 그런데 펫에 있는 아이템으로 합성을 하면 재료 아이템은 없어지지 않는 엄청난 버그도 있었죠. 이때부터 처벌 규정이 강화되었다고 하는군요. 뭐 이런 운영상의 이야기는 집어치우고 본격적으로 메인스트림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다만 스토리에 있어서는 호불호가 좀 갈려 보여요. 스토리가 산으로 간다는 비평도 있었지만 이 스토리가 여러 메인스트림의 기초가 되었죠. 그리고 아무도 가지 않는 땅만 넓은 이리아의 업데이트를 접어두고 다시 기존 대륙 울라의 새로운 도시들을 업데이트! 탈틴 타라 지역이 연금술이라는 스킬과 함께 패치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서 이리아에서만 가능했던 비행도 가능했죠. 또한 그림자 미션이라는 신규 미션도 도입되었어요. 기존 던전의 분위기와 영 딴판인 미션이 나와서 싫어하는 유저들도 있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나름 잘 만든 미션들이었어요. 그리고 메인스트림을 진행하여야만 스킬을 얻을 수 있게 함으로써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유저들에게 길을 제시해주기도 했죠. 그런데 모든 알피지가 그렇듯 신규 스킬이 나오면 다 오버파워입니다. 이 시절엔 너도 나도 골렘 술사였어요. 그림자 미션이건 던전이건 골렘이 windmill 쓰면 다 한방감이었죠. 전사랑 포지션이 겹치는 데다 연금술사는 자신이 피해도 입지 않았어요. 뭐 나중에 얘기지만 패치로 골렘은 떡락하게 되고 지금도 여전히 쓸모없습니다. 그 외에도 메인스트림을 진행하면서 얻을 수 있는 변신 스킬 반신화, 지금도 일요일 저녁만 되면 사 채널이 붐비는 패션 컨테스트, 마비노기만의 커뮤니티를 더욱 강하게 해주는 패밀리 시스템, 길터 분쟁 때문에 만든 길돌 아무도 쓰지 않지만, 마창대회 아무도 하지 않지만, 명품관 아무도 관심 없지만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꽤나 많은 패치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전투에 치중하지 않은 판타지 라이프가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분이 마비노기 영웅전에서 하신 말씀이 신규 유저가 들어오지 않으면 고인물화 된다라는 말을 하셨죠. 이래저래 한국 게임사에 엄청난 족적을 남기신 디렉터입니다.
마비노기 유저 및 지엠 출신으로서 많은 기대를 모았던 문성준 디렉터, 유저 출신답게 처음부터 파격적인 패치를 합니다. 마비노기는 극한의 자유도를 추구하며 서비스해왔다. 그러나 점차 캐릭터가 획일화되어갔다. 라며 도입한 장래희망, 특정 장래희망을 선택하면 몇몇 스킬을 쓸 수 없게 되는 사실상 직업과 비슷한 개념이었죠. 엄청난 반발이 있었고 접는 유저도 정말 많았지만 서서히 보완되면서 지금은 재능이라는 형태로 잘 자리 잡았습니다. 스킬 수련이 점차 쉬워지면서 진입장벽도 낮아져갔죠. 그런데 스토리가 이게 또 웃겨요. 켈틱 신화 기반이었던 마비노기의 스토리에 갑자기 셰익스피어? 연극 미션? 지금 생각해보면 켈틱 신화를 소재로 쓰기에는 한계에 다다랐고 고전 명작을 들고 와서 마비노기식으로 재해석하는 방식이 효율적이었다고 이해는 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기존 스토리와의 연결성이 전혀 없었어요. 물론 점차 연결성을 드러내기는 했지만 진짜 뜬금포였죠. 그리고 고전을 들고 와버리니 스포일러는 피할 수 없었고요. 하지만 그 스토리와 연출 자체는 좋았다고 평가할 만합니다. 마무리는 아쉬웠지만. 그리고 다른 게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특별 개조라는 강화 시스템을 업데이트합니다. 가자! 아씨 아씨 <laughs> 마비노기만의 게임성을 해친다는 혹평이 많았죠. 하지만 유저들과의 활발한 피드백이 정말 큰 장점이었습니다. 유저 간담회를 이때 처음 열었었죠. 밸런싱 관련해서는 호평이 많아요. 궁수들에게 크래시 샷이라는 스킬을 주어 범위 공격을 가능하게 하였고, 마법사들에게 그동안 심한 페널티였던 mana burning을 제거하였으며 다른 직업군들에게도 나쁘지 않은 밸런싱을 하였죠. 그동안 오버파워였던 연금술을 심하게 칼질한 것 빼고요. 또한 판타지 라이프스러운 교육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전투가 아닌 방법으로 경험치와 재화를 얻게 해주는 시스템이었죠. 지금이야 거의 버려진 컨텐츠가 되었지만 당시에는 자유도를 높여주는 정말 괜찮은 컨텐츠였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낭만 농장을 가질 수 있게 하여 꾸미는 재미도 쏠쏠했고, 그 외에는 랜스 무기 추가, 격투가 장래희망 추가, 게다가 각종 편의성도 적극적으로 개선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세공 언급 안 한다고 했지만 이건 언급 안 할 수가 없는 내용이에요. 세공은 이천십 년 메이플에 등장한 미라클 큐브를 벤치마킹한 슬롯 머신으로 이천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등장한 그야말로 밸런스 붕괴 사행성 캐시템입니다. 그런데 크레딧을 보면 프로듀서는 조동현, 디렉터는 문성준입니다. 이후에 황선영 디렉터가 두 역할을 모두 맡았다는 것을 볼 때 확실한 이인 체제죠. 문성준 디렉터는 마비노기 디렉터로서 취임할 때 당분간 키트는 없을 것이라고 공언했었지만 한 달 만에 키트를 내놓았고 취임 후 약 일 년 만에 세공을 내놓았죠. 그래서 뒤에서 들려오는 음모론으로는 문성준 디렉터는 잘못이 없고 조동현 프로듀서와 넥슨이 문제다라는 말이 많았습니다. 그야말로 갓 패치와 쓰레기 패치가 공존하던 시기였습니다. 여튼 결과적으로는 장래희망과 세공 콤보로 많은 유저들이 떠나갔었죠. 정리하자면 나름 잘했는데 사행성 컨텐츠로 업적이 가려진 디렉터입니다. 아, 그리고 전설의 구십육 시간 점검이 이 디렉터 때 있었습니다.
편집 결과를 볼 때 이 이후에 디렉터를 다 다루면 최근 팀장의 경우 자료도 많기 때문에 약 이십오 분이 넘어갈 것 같아서 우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